자, 배스킨라빈스배 2002 KPGA 투어 4차 리그 엑스트라 매치 정규리그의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에 나서고 있는 이윤열 선수죠. 자신의 정규리그는 마지막이지만 현재까지 1위로 7승 1패로 엑스트라 매치 부동의 1위 자리를 확고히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딱 자리 잡고 기다리겠죠.
네. 자, 오늘은 머리에 젤을 안 바르고 나왔는데요. KTF 유니폼으로 바꿔 입고 있는 이윤열 선수였고 이와 맞서는 선수입니다. 자, 문준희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현재까지 8위, 1위와 8위와의 대결. 자, 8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 스포츠라는 특성이 갖고 있는 의외성을 얼마큼 잘 살려내면서 MVP를 노릴 수 있을지.
그렇죠.
자, 문준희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프로토스의 진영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문준희 선수가 1시 방향에서 경기를 갖겠습니다. 자, 이와 대각선에 그렇다면 이윤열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죠. 자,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이 되어 있는 이윤열 선수가 7시 방향에서 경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네. 서로 이제 뭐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승패가 자신의 플레이오프 진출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문준희 선수도 패배를 한다고 해서 뭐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이 두 선수 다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자유로운 스타일의 어떤 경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심적으로는 편안한 입장은 이윤열 선수가 되겠고, 문준희 선수는 1승에 대한 목마름이 여전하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자, 게다가 또 MVP를 노려 봄직한 경기가 바로 이 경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문준희 선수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를 통해서 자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또 MVP를 한번쯤 노려볼 만한 그런 경기를 만들어 가야겠고요. 또 반대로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구단을 KTF로 옮긴 그런 상황이고 그 이후에 첫 경기다 보니까 자, 오늘 경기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네. 이윤열 선수 구단, 그러니까 이윤열 구단, 무슨 바둑이나 이런 급수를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laughs>
정찰 빨리 갔죠, 지금.
예,
네, 자, 문준희 선수 빠른 시간에 정찰을 들어갑니다.
네.
자, 게이트웨이 하나로 워프시키고 있는 상황. 이윤열 선수가 구단이면은 문준희 선수는,
글쎄요.
자, 입구를 막 통과를 했죠.
네, 입구를 막 통과했습니다.
네, 자, 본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나 빠른 정찰 이외에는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죠. 이제 가스, refinery 올라가고 있고 barracks 위치 확인한 다음에 뭐, 예, 팩토리 올릴 때까지 이제 최대한 견제해줄 거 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정찰의 역할 이 probe가 뛰고 있죠.
네. 자, 게이트 완성이 되고 있는 문준희 선수의 진영.
일단 경기 스타일로 봐서는 그 여러 가지 의외성이라든가 전략의 구사 이런 것들 모든 면들이 이윤열 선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또 사실입니다.
네.
예.
문준희 선수가 85년생이라는 것을 아까 다시 한번 재차 확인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뭐 앞으로도 많이 기회가 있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지금 이 메이저 대회에 올라와 있는 선수 중에서 아마 가장 어리다고 말씀을 드려도 맞을 것 같은 그런 나이거든요.
예, 이윤열 선수보다 한 살이 지금 어려요.
네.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왠지 더 베테랑 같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laughs> 예.
자,
경기 경험이 굉장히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예, 여러 가지 메이저 대회에서 항상 얼굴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오래된 선수 같다라는 느낌을 주죠. 또 뭐 역시 예, 문준희 선수에 비해서는 엄청난 경력을 가진 선배 예, 입장이고요.
네. 네, 자, 이윤열 선수입니다. 이제는 경륜이 묻어나오는 표정.
네.
방송대회에 너무나 익숙한 이윤열 선수인데요. 표정 관리도 정말 잘하죠?
예, 그렇죠. 지금 이윤열 선수는 일단 이 나이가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까, 어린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 외적인 부분에서 그 다른, 지금 마린 생산해주고 있었죠?
네.
계속 barrack에 불 계속 들어와요. 이거는 글쎄요, 뭐 극단적인 전진 barrack류의 그런 공격보다, 그런 공격이 아닌 이상 마린과 그리고 소수의 조합만으로 조이기 라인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팩토리 두 개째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아무래도 이윤열 선수 vulture 충분히 활용을 하면서 예, vulture로 타격 준 다음에 뭐 탱크로 조인다든가 아니면은 뭐 확장을 하든가 뭐 이런 식의 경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애드온 달고 있죠. 제가 아까 나이 얘기를 드린 것은 우리 최상용 캐스터와의 나이 차이 뭐 이런 것을 좀 <laughs> 부각시켜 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예.
자, dragoon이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네.
상당히 빠르죠?
일단은 probe의 위치, 지금 멈춰져 있는 위치는 글쎄요. 여기다 건물을 짓겠다는 생각은 아닌 것 같고 가장 기본적인 예, observer dragoon 체제, 지금 게이트 하나 더 늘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윤열 선수가 12시 쪽으로 barrack을 날려서 하는 플레이를 한번 봤기 때문에, 네.
그렇죠. 한웅열 선수를 상대로 했을 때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었고,
길목을 감시 차원에서 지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애드온이 안 달리는 것을 보니까 마린 그 다음에 vulture 탱크로 한 번쯤은 나갈 그럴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예, 지금 이윤열 선수 지금 마린 계속 생산해주고 있어요.
불 꺼졌습니다.
자, 입구까지 도착을 한 문준희 선수의 dragoon.
예, 이제는 나오는 것은 vulture겠죠. Marine vulture 탱크 mine 업그레이드 하면서 예, 좋은 지점에다가 한번 조여서 끝내겠다라는 예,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건데요.
자, 더 이상 marine은 생산을 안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문준희 선수의 진영인데요.
딱 저기까지만 병력을 보게 되면은요, dragoon으로서 병력을 보게 되면은 어떤 공격인지 예측을 못하겠는데 vulture까지 끼어서 지금 나오는 것은 아, 이거 조이기구나 라고 지금 이제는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네, SCV 셋까지 함께 대동해서 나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이제 이윤열 선수, 그리고 저 문준희 선수 같은 경우는 게이트 늘려야죠. 예, dragoon 꾸준히 지금 충분하게 생산을 해주면서
그렇죠.
네, 자, 중앙에서 dragoon 셋과 마주칠 상황인데요.
자, 이제 컨트롤 싸움이죠.
그렇죠. 문준희 선수는 이 dragoon으로 컨트롤 해주면서 충분히 조금 조이기 라인 들어오는 속도를 좀 늦춰주면서 게이트 늘려주고 물량 더 뽑아줘야 돼요.
네, 자, 상대를 확인하라고서 우선은 뒤로 병력을 빼고 있는 문준희 선수입니다. 자, probe가 내려와서,
자, marine 1.4 하고, 예, 1.4 하고 빠지고, 1.4 하고 빠지고 하는 컨트롤이 조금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탱크가 지금 문 앞까지 와서 벙커 지어지고 탱크 siege mode 개발되면은요, 못 뚫거든요. 셔틀이, 예, 완비가 되어 있지 않은 이상.
예, 이 맵에서 이전에 박정석 선수가 보였던 그런 플레이, 이 dragoon 컨트롤 정말 잘해주면서 marine 1.4에서 잡아주고 오는 속도를 늦춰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히려 더 나오는 물량을 잡아줬는데,
네. 자, 정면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zealot이 동참을 했는데 zealot은 모두 사살이 됐고요. 자, 뒤로 물러서는 문준희 선수. 아, SCV 역시 튼튼합니다.
네, <laughs> marine을 다 잡아줬다라는 거. 그 다음에, vulture 속도 업그레이드, 예, siege mode 업그레이드는 지금 되고 있는 것 같고, 속도 업그레이드, 지금 mine 업그레이드까지 다 하게 한 것 같거든요.
네. 자, turret 건설하면서 조이기 라인을 구축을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고요. 게이트웨이를 늘려나가는 문준희 선수.
네, vulture의 두 가지 업그레이드를 먼저 한 그런 모습이죠. 만약에 marine까지 지금 남아있었다고 한다면은 저기다가 벙커 짓고 그 다음에 방어타워, 예, 건설이 되게 되면은 정말 뚫기 힘들 수가 있는데, 지금 siege mode가 개발이 안 된 시점에서 셔틀에 zealot을 태웠다고 한다면은 siege mode 개발되는 시점에서 한 번쯤은 뚫어볼 수도 있겠네요.
자, 뒤쪽으로 셔틀을 활용해서 우선 탱크를 노리고 있는 문준희 선수입니다. 자, 그렇지만 뚫렸죠?
아, 그러나 vulture!
자, vulture 그대로 난입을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mine도 깔아놓은 상황이고 뒤따라오면서 본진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자, 순식간에 전광석화처럼 뚫고 들어오는데요.
야, 이윤열 선수 뭐
아, probe 피해가 너무
probe 피해가 너무 커요.
자, probe 사냥 이윤열 선수.
큽니다.
자, 네.
이거 지금, 예, mine 제거하다가 probe 지금, 한 기도 지금 못 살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또 probe를 잡아주면서 mine을 본진 안쪽에 깔아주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의 공격인데요. 자, 거의 probe 전멸 직전까지 놓이는 상황이고, 자, 아, probe 이제 거의 없습니다.
와, 이거, 아, 폭사예요!
아, 마인이 절묘한 위치에 매설이 되면서, 예, 바뀌면서 dragoon이 딱 거기에 있었는데, 또, 예, 얄궂게도 그 probe들이 그쪽에다 probe를 그쪽 미네랄에다가 클릭을 해놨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뒤쪽으로 돌아와서 거의 probe는 이제 전멸 상황인데요.
이야,
문준희 선수 암울합니다.
이 병력 몰아낸다 하더라도 문준희 선수 probe가 없기 때문에,
네. 자, 하나 추가로 생산되자마자 또 사살을 해주고 있는 이윤열 선수.
이거 건물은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probe를 생산 못해서 경기 끝날 수도 있겠네요. 저 병력이 더 이상 추가가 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완벽하게 상대의 자원줄을 끊어버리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자, 있는 병력으로 마지막 러쉬를 준비를 할까요, 문준희 선수?
네, probe 생산 여력이 지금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윤열 선수는 선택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지는데 반면에 문준희 선수는 여기서 기다리느냐 아니면 probe 지금 미네랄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자, 더 이상 probe가 나오지 않고 있는, 네, 문준희 선수의 진영. 마지막 남아있는 움직일 수 있는 유닛을 모두 다 대동해서 이윤열 선수의 진영 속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순식간에 본진 안에 이 일꾼의 그 전멸을 당하고 마는 문준희 선수인데요. 더 이상 들어와서 공격을 하려고 합니다만 probe도 생산을 할 수 없는 상황에 zealot이 나올 리가 없고요. 자, 3cm drop으로 우선 병력을 본진 안쪽으로 올려보고 있는 문준희 선수. 자, 차근차근 유도를 해 들어오면서 마인을 깔아놓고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공격이 실패로 끝나면 문준희 선수 경기 모두 다 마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네, 이 문준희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서둘지 않고 오히려 유인을 해 들어오라고 꼬시고 있는 이윤열 선수인데요. 자, 탱크를 뚫으면서 문준희 선수 마지막 화려한 컨트롤을 보여주면서 마무리할 수 있겠는데요.
아, 이건 문준희 선수 좋았어요. 그러나 뒤에 또 곧 바로 나올 vulture나 그리고 탱크로.
자, 마인까지 가세. 자, 결국은 GG를 선언하고 맙니다. 문준희 선수. 자, 이윤열 선수와 문준희 선수의 대결, 1위와 8위와의 대결. 이윤열 선수가 승리를 거둠으로써 문준희 선수도 이윤열 선수.